오늘은 무토와 기토분들이랑 갑목과 을목분들의 구월달 운세를 봐보도록 할 건데요. 구월달이 기유월이죠. 그래서 우리가 팔월달에 한창 무신월이었는데 무신월을 거쳐서 이제 기유월로 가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을을 맞아서 일간별로 한번 운세를 살펴보도록 할 건데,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내가 어떤 일간인지 확인하는 방법 알 수 있는 영상 위에 링크에 달아놓을 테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어떤 일간인지 사주에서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 참고하셔서 만세력 통해서 내 일간 아시고 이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찍는 영상이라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면 다른 일간들의 나머지 구월 운세도 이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토와 기토분들의 기유월 운세부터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무토분들의 기유월 운세는요. 일단 기토는 무토 입장에서는 겁재가 되죠. 겁재가 되고 유금은 상관이 됩니다. 상관과 겁재가 이렇게 들어와 줌으로써 일단은 이 기유월 자체의 분위기로만 봤을 때는 이 겁재를 상관이 이렇게 다뤄주는 그런 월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겁재를 상관으로 다루는 시기이고요. 상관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소문이 잘 나는 그런 시기로 생각이 되고 말조심을 조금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작은 이야기만 하더라도 이 상관 자체는 좀 시끌시끌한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주변에 이렇게 언어나 말이나 목소리 이런 것들이 잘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사주에 좀 금기가 많다, 무토분들 중에서 금기가 많은 분들이라고 할 경우는 말조심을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토분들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과 이제 여자분들 모두 다 본능적으로 이렇게 좀 연애운이 감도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내가 좀 외로워지고 외부로 자꾸 끼를 부리게 되고 그럼으로써 자꾸 이성을 불러오는 그러한 효과가 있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특히 이제 무토일간 분들 중에서는 이제 무진일주분들 있죠. 무진일주분들이 연애운이 좀 많이 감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무인일주 같은 경우는 연인과의 갈등수를 좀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겁재를 조금 걱정을 하실 것 같은데 이 겁재를 다행히도 상관으로 다뤄줄 수 있죠. 그래서 무토분들 중에서 이제 겁재가 내가 좀 신경이 쓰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관을 통해서 이 겁재를 약간 말로써 내 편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시기보다 조금 더 좀 마음 표현을 주변 사람들한테 한다거나 나의 상황을 설명한다거나 나의 피알을 잘 해주시면 이 겁재를 내 편으로 좀 끌어들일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토분들한테는 요 기유월에 비견과 식신이 들어오게 되죠. 따라서 이 기토분들 중에서 사주에 예를 들어서 내가 비겁이 많이 없다, 비겁이 부족하다라고 했을 경우는 추진력과 독립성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 비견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토분들한테는 도와주는 사람이 좀 들어올 수 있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일을 좀 확장하고 벌리는 그러한 모양새가 되어서 우리 무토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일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유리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유리한데 약간 공직이나 직장명 분들한테는 조금 불리하다, 좀 답답하고 내가 그 안에서 좀 갈등수가 생겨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기토분들한테는 구월달은 좀 무난무난한 일복을 보이는데요. 일복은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든 좀 무난무난하게 좀 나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기토분들 중에서 이제 기묘일주 분들이 계세요. 기묘일주 분들은 이제 연애운에서 갈등수가 있기 때문에 다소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기축일주 같은 경우는 연애운이 괜찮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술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무토분들과 기토분들 모두 긍정적인 그런 운때를 지나가는 게 구월인데요. 예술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신의 표현력이 높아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예술 세계를 계속해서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독립성이 주어지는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기토분들과 무토분들 구월 달에 한 달 운세 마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갑목과 을목분들 기유월에 운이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목분들한테는 기유월을 따져보면 이 기토가 정재가 되죠. 정재가 되고 이 유금이 정관이 됩니다. 갑목분들한테는 이 구월달 기유월에서 첫 번째가 이제 승진이나 취업수나 합격운이 따라주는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갑목분들 중에서 내가 어떤 직장에 취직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시험 합격을 원하시는 분들, 혹은 직장에 내가 이미 들어가 있어서 그 안에서 승진이나 무언가 업적을 이루고 싶으신 분들은 구월달이 좀 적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직이라든지 직장 이동수가 있으신 분들도 구월달에 좀 기회를 노려보시면 다른 시기보다 조금 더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연애운을 봤을 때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연애운이 직접적으로 있죠. 그래서 여자운이 있다. 여자가 직접적으로 구월 달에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고 나 자신과 이렇게 합쳐진다, 하나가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자운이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단 남자분들 중에서 이제 갑인일주 분들 있죠. 갑인일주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의 갈등수가 있으니까 좀 구월 달에 뭐 새로운 여자 인연이나 아니면 내 여자친구, 내 부인과 좀 갈등수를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자분들 중에서 갑인일주 분들 갈등수 마찬가지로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구월 달에 여자분들도 남자가 들어와요. 남자가 들어오는데 갑인일주 분들 같은 경우는 갈등수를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자분들도 남자운이 구월 달에 결과적으로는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남자분과 여자분들 모두 다 정재와 정관이 들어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나한테 정식 남자, 정식 여자, 좀 진지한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갑목분들께 구월달은 나의 능력치가 높아지면서 비견을 다룰 수 있는 시기가 되는데요. 갑목분들의 입장에서 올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비견이 들어온 그런 시기예요. 비견이 들어왔을 때 사주에 만약에 내가 목기운이 부족하거나 없다라고 했을 때는 힘을 얻고 뭔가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는 원동력으로 작용을 하게 되지만, 내가 비겁이 사주에 너무 많다, 내가 비겁이 사주에 너무 많다라고 했을 경우는 경쟁수로 작용해서 좋지 않은 모습인데, 구월 달에는 다행히도 내 능력이 높아지면서 이 비견을 내가 좀 조절할 수 있는 형태로 가기 때문에 갑목분들 중에서 비겁이 너무 많아서 힘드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나 자신의 능력치 향상에 더욱더 많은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을목분들 한번 구월 달에 운세 봐보도록 할게요. 을목분들께 구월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을목분들께 기토는 편재로 작용을 하는 모습이고요. 유금은 편관으로 작용을 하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로 을목분들한테는 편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큰 꿈은 꾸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을목분들이 구월 달에 편재가 들어오니 욕심이 평소보다 더 나실 수 있고 내가 과도하게 결과를 많이 내려고 다른 시기보다 아둥바둥 하실 수가 있는데 좀 완벽주의 성향은 내려놓으시고 너무 큰 꿈, 현실성이 없는 꿈은 좀 꾸지 않으시는 게 좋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을목분들 같은 경우는 편관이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편관이 들어올 때는 스트레스수와 건강을 좀 조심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평소보다 다소 예민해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특히 이 편관, 스트레스나 건강 부분은 금기운을 많이 가지고 계신 을목분들 좀 특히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연애 부분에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남자 수가 있어요. 남자 수가 있지만 나쁜 남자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나한테 좀 스트레스를 주는 남자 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조심하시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자분들 중에서 올해가 이제 을목분들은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 겁재가 안 그래도 들어온 모습이에요. 겁재가 들어왔는데 나무가 좀 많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경쟁수나 연애관계 복잡성 이런 것들을 좀 조심을 해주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여자 운이 있어요. 여자 수가 있는데 편재로 들어온 모습이기 때문에 좀 진지성이 떨어지고 좀 스쳐 지나가는 인연, 약간 재미나 흥미 위주의 인연일 수 있다. 그래서 약간의 진지성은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좋은 부분은 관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적인 부분에서는 성과를 많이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능력치가 상당히 많이 높아지고 승산이 있는 그런 부분이 충분히 있으실 수 있어서 뭐 취업이나 승진이나 아니면 뭐 시험 합격운 이런 것들 따라주는 그런 시기고요. 단 아까 말씀드렸던 스트레스 수 따라서 예민수, 예민성 이런 것들은 다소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을목분들 구월 운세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무토와 기토와 갑목과 을목 일간분들의 구월, 기유월의 한 달 운세를 살펴봤고요. 일간으로 살펴본 거기 때문에 다른 일곱 글자를 고려하지 않아서 다소 정확성이 각 사주마다 떨어지는 부분은 있을 수 있어요. 전체적인 큰 틀에서 봐주시고 여러분들께 참고가 되는 부분만 잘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